오늘 아까 지금 일 라운드 괜찮았던 것 같아. 너의 활약 어땠던 것 같아?
저의 활약이 없었어요. 형이랑 계속 같이 있다가.
아, 그래? 아, 종석이 어렸을 때 형이랑 참 많이 닮았네. 어? 내가 딱 그렇게 생겼었거든, 그러니까.
재석아, 너 어렸을 때 나, 내가 봤잖아.
네. 아, 형. 아, 그때는 어렸을 때가 아니에요, 형. 아,
얼마나 더 어렸을 때 얘기를 하는 거야.
아, 참. 여기네, 여기야. 내릴까? 아, 잠깐, 여기 왔던 데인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뭐야? 아, 여기 매점인데?
야, 뭐 좀 사 먹자.
배고파.
뭐 좀 먹어야지.
이게 뭐야? 뭐 볼펜 아, 안녕하세요.
사발면 하나 있어요, 이모?
우와, 이거 맛있겠다.
아, 맛있는 게 많다. 그렇습니까?
튀김도.
저기 김밥이요. 사장님.
뭐야, 뭐 먹어?
어? 아, 형님! 형님! 아, 형님.
각 동아리별로 자신 있는 게임 세 가지씩 써내면
그중 세 개를 골라 삼 판 이 선승제로 대결. 어, 간식비. 진 게임은 양 팀의 간식비를 모두
우리는 무지하게 먹을 거야. 왜냐면 너네가 계산할 거니까.
야, 최대한 많이 먹읍시다. 나 이미 엄청 시켰어.
오랜만에 반 친구들 만나서 기분 좋구만.
반친?
안 보여?
저 거기 있으면 그냥 선생님이에요.
이공일삼 학교 안 보여?
거기 있으니까 진짜 얼굴 꼴뚜기네, 진짜 꼴뚜기네.
뭐라고?
아니, 얼굴 쭈꾸미에 꼴뚜기야, 그냥 혼자 그냥. 오게티네, 오게티.
아, 우리 그냥 덩크슛 이런 거 해보니까 그냥 종목에 덩크슛? 어, 덩크슛.
점프도 안 되는. 아이고.
광수죠, 광수, 광수. 우리 항주가 유빈이하고 종수 같은 경우는 키가 크니까 다리 쭉 넓혀갖고 왜 그런 거 있지?
유연성.
그렇지.
다리 길이로 이렇게 이렇게.
동아리에서 세 개씩 게임을 제출하셨어요.
네.
네.
첫 번째 게임은 육상부에서 낸 게임으로 먼저.
네, 첫 번째 게임.
네.
릴레이 빨리 먹기 연대.
예!
우리가 낸 거야.
우리는
사람이 자리이기 때문에 질려야 질 수가 없는 게임.
먹기.
나라면 두 개 먹었네. 얘는 되게 지금 곱상하게 먹어야 되는 입장이야. 알지? 되게 멋있게 먹어야 돼.
얼마나 고급. 알지? 어, 여기나. 야, 우리를 너무 과소평가했어.
어디처럼 먹는 게 뭔지 보여주지.
주접스러움의 끝을 보여주지.
한번 보여주지, 우리가.
어떻게 하면 되나요?
자, 음식이 정해져 있어요. 네. 달걀, 라면, 아이스크림, 초콜릿, 물, 콜라예요. 시작하는 동시에 예, 누가 더 빨리 예, 휘파람 불고.
아, 한 사람당 하나씩.
오케이. 자, 시간 재겠습니다.
달걀 괜찮아요.
라면은 국물까지 아니라 이거죠?
네, 국물까지 라면 국물까지 아니에요. 면만 다 먹으면 돼.
자, 키. 성지요!
야,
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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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한 입에 먹어?
그렇지, 그렇지.
괜찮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
삼켜! 말이야! 그냥 삼키라고 그냥.
야, 야, 보채, 보채지 마, 보채지 마.
천천히, 천천히.
네 야, 보채지 마, 천천히.
자신과의 싸움이야. 그래, 그래.
모른 척, 모른 척, 그냥 모른 척 해줘.
그래, 그래.
송지효 져라! 송지효 져라! 송지효 송지효 져라!
이겨라.
아, 지호가 소맥을
야, 빨리 해, 뭐 하는 거야!
됐다, 됐다,
됐다, 됐다. 다 먹었어.
안 됐어, 안 됐어.
된 거야, 된 거야, 된 거야, 된 거야.
됐어, 됐어. 아, 다 먹어, 그냥. 오케이. 자. 그렇지.
아, 배부른데.
대리 져라! 대리! 대리 져라! 대리! 다, 다, 좀만 참아요! 좀만 참으면 돼!
대리 져라!
다 끝이다, 끝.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
야, 불어먹어, 좀 불어서.
그렇지, 그렇지.
휘파람, 휘파람 불어야지.
뭐야, 휘파람도? 이것도 휘파람 불어야 돼? 야, 야, 팽팽, 팽팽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어, 이게 다 이렇게 튀었네.